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한다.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하루를 선물해 주셨다. 하나님은 나에게 기도할 힘을 부어주셨다. 하나님은 나에게 아침의 여유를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하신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능력으로 오늘을 살아간다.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갈 충분한 힘을 나에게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나에게 새로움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을 살아간다. 하나님은 매 순간 나를 이끄신다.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 창조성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지금 나와 동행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에게 오늘을 살아갈 에너지를 충전시켜 주셨다. 하나님은 지금 나와 동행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나에게 지혜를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오늘 승리를 허락하셨다. 오늘도 하나님으로 인해 기적을 기대한다. 하나님은 나에게 능력을 부어주셨다. 하나님은 오늘 내가 해야 할 것들을 감당할 힘 또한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 하나님은 나에게 지혜와 끈기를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나의 삶을 통해서 하고자 하시는 걸 이루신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마음에 평안을 느끼며 살아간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부족함이 없다. 하나님은 나에게 건강한 몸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내가 지금을 살아가게 해주신다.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두려울 것이 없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은 나에게 사랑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나에게 지혜를 허락하셨다. 하나님은 나에게 용기를 부어주셨다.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믿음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으로 인해 오늘 더 풍성해진다. 하나님은 나의 하루를 완벽하게 계획해 놓으셨다. 하나님은 나에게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셨다. 하나님은 나에게 몰입하는 능력을 허락하셨다. 하나님으로 인해 완전한 하루를 살아간다.